피해 학생 학습권 전학권 보장 문제 제도적 한계와 구조적 모순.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학습권과 전학권 보장은 피해자 보호의 핵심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현행 제도 하에서는 오히려 피해 학생이 불리한 위치에 놓이는 구조적 모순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피해 학생 학습권 침해의 실상. 출석 중단과 학습 공백. 피해 학생은 학교폭력 발생 후 심리적 불안감으로 인해 등교를 거부하거나 일시보호 조치로 인해 출석이 중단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법령상 피해 학생의 보호 조치를 위한 결석은 출석 일수에 산입되지만 실제 학습 공백은 메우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중요한 시험기간이나 진학준비 시기에 학교폭력이 발생할 경우 피해 학생의 학업 성취도와 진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가해 학생은 상대적으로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유지하며 학습을 계속할 수 있어 불공정한 구조를 형성합니다. 이 차 피해로 인한 학습 환경 악화. 분리조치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을 경우 피해 학생은 가해 학생과의 지속적인 접촉으로 인해 극도의 심리적 불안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수업 집중도 저하, 성적 하락, 학습 의욕 상실로 이어져 교육받을 권리가 근본적으로 침해됩니다. 교실 내에서도 동료들의 시선, 소문 확산, 집단 따돌림 등으로 인해 정상적인 학습 활동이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피해 학생은 교육과정을 제대로 이수할 수 없게 됩니다. 전학권 보장의 구조적 한계. 피해 학생 전학의 역설. 현행 제도는 피해 학생에게도 학급 교체나 전학 등의 보호 조치를 제공하지만 이는 본질적으로 피해 학생이 원래 학교를 떠나야 한다는 부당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피해 학생이 학교를 떠나는 것은 마치 피해자가 처벌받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농어촌 지역이나 소규모 지역의 경우 전학 가능한 학교가 제한적이어서 피해 학생이 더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하거나 기숙사 생활을 감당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는 피해 학생과 가족에게 추가적인 경제적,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